포항시는 올해 전국대회, 도단위대회, 시장기 및 종목별 생활체육대회 등 총 55개 체육대회를 유치하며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7월 한 달 동안에만 KBO 프로야구 3연전과 2017 K리그 18세 이하 챔피언십 축구대회, 전국 오픈 배드민턴 대회 등을 개최하며 약 2만 8천여 명의 선수와 관람객이 포항을 방문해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머무르고 싶은 관광도시라는 이미지 제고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올 하반기에는 전국 합기도대회, 정구대회, 유소년 축구대회 등 전국 규모의 대회 7개, 도 단위 3개, 시장기 및 종목별 생활체육대회 20개가 열릴 예정입니다. 한편 시는 앞으로도 포항야구장, 양덕축구장, 만인당, 스틸야드 등 우리 시가 보유한 체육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시민들에게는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체육인과 관람객들에게는 스포츠 마케팅을 통한 포항시 홍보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.